자, 20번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화학반응식 양적관계 문제가 나왔는데요. A와 B가 반응하여 C를 생성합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이 계수가 A 대 1 대 C로 주어졌고요. 여기 중요한 지문이 있는데 거기 실험 과정을 쭉 읽어보시면 B 8g이 들어있는 실린더에 A의 질량을 달리하여, 즉 일정량 B의 A 질량이 달리하여 첫 번째고요. 두 번째, A의 질량에 따른 전체 기체의 밀도의 상대값 줬는데 중요한 지문이 있네요. A가 14g을 넣었을 때, 14Wg을 넣었을 때 반응 후 실린더에는 생성물만 존재한다. A가 14W가 들어있어. B를 지금 8W를 준비했거든. 그러면 얘가 어디 14W였을 때 생성물만 존재한다는 거는 얘가 14W 반응했고 얘가 마이너스 8W 반응했더니 질량 보존 법칙이네. 22W가 생성됐더라 하는 거네. 그러면 결국 남아있는 물질은 생성물만 있다니까 여기가 플러스 22W가 남았다. 이게 조건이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A 대 1 대 C야. 그런데 A 대 1 대 C에서 14W, 8W, 22W가 반응이 완전 종결된 지점이니까 나는 얘를 A몰이라고 가정하고요. 얘를 1몰로 놓고요. 얘를 C몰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 상태에서 자 이제 밑에 있는 조건을 이제 맞추는 거야. 밀도비지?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이 부피분의 질량비를 활용할 겁니다. 어떻게? 자, 한번 해볼게. 요게 처음서부터 8대 X대 11대 9를 써도 되지만 그냥 헷갈리니까 그냥 첫 번째 8대 11을 먼저 잡을게요. 얘는 반응 전이다. 반응 전이면 지금 A, B가 얼마 들어있는 거야? 1몰 들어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부피분의 질량을 따질 때 이거는 몰수분의 질량을 따져도 동일하죠. 왜? 몰수비는 부피비에 비례할 거거든요. 그럼 따라서 1몰이 있다고 가정하세요. 그러면 1분의 8W 대 W는 생략해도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11이야. 11이면 얼마야? 지금 C가 22W, 즉 C몰 생성된 거니까 C분의 22. 요게 8대 11이 나오려면 따라서 C는 얼마야? 2. 어이구, C 하나 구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번에는 A도 한번 구해볼게. 그럼 A는 거기서 보면 8대 9를 활용해도 되죠? 그럼 8대 9는 똑같죠? 1몰분의 8Wg의 W 생략할 거고요.
자, 9입니다. 9가 28W가 들어간 거야. 그럼 전체 질량이 얼마야? 8에다가 28 더하니까 36이야. W 생략했어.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여기가 중요하죠. 여기가 얼마냐면 C는 반응이 종결된 이후니까 항상 C몰이 남아있어. C몰이 몇 개야 그러면? 2 플러스 C가 2. 여기에다가 A를 28W 넣었는데 반응 종결 지점이 14W니까 14W가 그대로 남잖아. 그게 몇 몰이야? A몰이야, 이렇게. 그럼 이게 8대 9가 나오려면 2 더하기 A가 4가 나와야 되니까 따라서 A는 2. 그럼 끝났네. 따라서 계수비는 2대 1대 2였어. 그죠? 그럼 우리는 X값 구하셔야 돼. X값이 얼마냐면 얘가 7W 들어간 거고요. 얘가 8W 들어갔잖아. 그죠? 그러면 얘를 몰수로 바꿔봐요. 7W면 A가 2몰이었어. 2몰의 질량이 14니까 7W는 1몰. B 8W는 똑같이 1몰이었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1대 2대 1대니까 마이너스 0.5가 되고 플러스 1이 되면서 얼마 남아? 0, 0.5, 1이 남잖아. 그러면 이게 전체 몰수가 1.5니까 이걸 부피비로 잡으면 돼. 따라서 8대 X는 여기는 1분의 8 그대로 요분의 자 남아있는 양이 1.5였고요. 전체 질량은 7W에다가 8W 더하니까 15W니까 W 생략하면 15. 그럼 따라서 X는 얼마? 10. 그러면 지금 물어보는 질문은 X 곱하기 A 분자량 분의 B 분자량의 곱이니까 자 X가 10이었고요. A 분자량은 여기 써있죠? 어디 갔어? 얘가 2몰이고 1몰이고 2몰입니다. 그러면 분자량비는 2분의 14대 1분의 8대 얼마? 2분의 22가 나오네. 그러면 7대 8대 11이네. 그럼 7대 8대 11이니까 7분의 8 하니까 7분의 80이 정답이 되네요. 몇 번? 5번 정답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